형님 오늘 전설 카드 한 삼 레벨업까지 그냥 업그레이드 시켜버리시죠 형님. 아, 이거 녹화해야겠다. 우리 또 형님께서 전설 카드를 뽑기 위해서 이렇게 또 현질을 하셨어요. 총 십만 다이아, 십만 육천 다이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형님 투력 어마무시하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전설은 또 뽑으셨네요. 예, 뽑으셨고 여기서 레벨업을 이제 시키시려고 하는 거죠. 전설은 뽑으셨는데 출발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느낌은 괜찮아요. 예, 느낌은 괜찮습니다. 첫 번째, 아! 자, 세르핌 안 돼요. 예, 세르핌 나오면 안 됩니다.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카드들이 지금 많아졌는데 그중에 지금 세르핌은 나오면 안 됩니다. 첫 스타트에 약간 좀 저런, 아, 저거는 안 돼요. 영웅이 필요한 게 아니야. 그딴 소리 하지 마! 누구인가? 삼십 다이아로. 그렇지. 아, 이제 하나 떠주네, 씨. 근데 이거 지금 너무 안 떠서 오만 다이아에, 아, 오만 다이아에 지금 뜬 거라서 기뻐할 수가 없어. 이거 가지고 기뻐하면 안 돼. 많이 떠야 돼. 아, 한 번에 전설 두 장 빡 뜨면은 그냥 썸네일로 갖다가 만들어버리죠. 예, 썸네일로 갖다가 딱 만들어버리는데. 아, 제발. 쌍영웅! 어, 그래도 그렇지. 뚫렸어, 뚫렸어. 뚫렸어, 뚫렸어. 어, 지금 오만 개까지 전설이 한 개밖에 안 나왔어요. 영웅 대박 잘 나와요. 이거 진짜 뚫린 거야. 이대로 쭉 밀. 아, 세르핌이. 그렇지. 뚫렸어, 뚫렸어, 뚫렸어. 자, 이제 몇 장 남았습니까? 세 장 남았어요. 세 장이 더 떠야 됩니다.
어, 일단 형님, 예, 그렇지! 두 장 남았다! 마지막에 터져주는구나! 아? 마지막에 터져주는구나, 전설이! 세르핌이 이게 효녀였네! 어? 이찬아! 하나 넣어줘라, 이거! 넣어주면은, 어이, 좋다고 그냥, 호라라라라 그냥. 어, 그렇지! 아, 나이스! 좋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한 장 남았습니다. 라스트 한 장! 전설 라스트 한 장만 뽑으면 완벽할 것 같아요. 아, 전설 나왔나요? 전설님! 나와줬나요? 아, 좀 더 크게 불을 넣어보시죠. 전설님! 아, 부끄러움이 많으시네요. 아, 나온다고 하셨는데 오늘 약속을 하셨는데 과연 나왔을지 마지막 한 번만 더 불러봅시다. 전설님! 야이 개새끼들아! 아, 이씨. 자, 레벨업 하겠습니다, 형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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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맨날 한 장씩 모자라게 이렇게 딱 이게 참, 아, 아이씨. 아, 자, 전설카드 일 레벨에서 이 레벨 올라가는데 올라가는 전투력입니다. 팔십이 올라가네요. 와, 팔십이 올라가네요. 아, 진짜 한 장 때문에! 아, 이백만만 더 해보자고요, 형님. 오늘 하루만 지금 오백만 원 현질하신 형님입니다. 와, 십만 육천 다이아에서 네 개 뽑고 육만 칠천 다이아 플러스 해서 쭉 한번 들이마셔 볼게요. 야, 육만에서 어? 사만 개를 썼는데 지금. 아, 이건 아니거든. 원래 초반에 빨리 떠가지고 그냥 킵하려고 지금 생각하시고 현질도 하신 건데. 어허, 이씨. 야, 뽑다가 금화가 지금 얼마가 지금, 와.
이게 딥, 아, 그렇지. 아이구야, 아이구야, 진짜로 너무 힘들었다. 어. 아이구야, 참 진짜 한 장 뽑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예. 아, 이렇게 만 사천, 아, 십사만 다이아. 십사, 십, 십오만 다이아네요. 십오만 다이아 써서 다섯 장 뽑았습니다. 아, 너무 힘들었네요. 참 더럽게 안 나와가지고 삼 레벨로 업하겠습니다. 자, 이 레벨로 업했을 때 전투력이 팔십이가 올라갔어요. 삼 레벨로 업할 때 과연 전투력이 몇이 올라갈까요? 봅시다! 구십오가 올라가네요. 야, 구십오가. 음. 아, 우리 형님 또 응원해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너무나도 축하드리고요. 자, 그럼 이제 레벨업 한번 해봐야죠. 현재 백 레벨, 백일 레벨입니다. 십오만 다이아를 써가지고 과연 얼만큼의 전투력이 올라가는지 눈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레벨업들 쫙 한번 시켜볼게요. 이야, 삼십팔 올라가고요. 티카들, 티카도 너무 좋고요. 플레나도 생명력 업해주고 생명력 흡수까지 너무 좋은 카드죠. 그리고 바트라가 한 장 남았네? 아, 형님 이거는 예, 바트라 한 장 남았지만 이건 하지 마세요 형님. 저 다이아 킵하세요 형님. 에, 바트라가 좀 한 장 남긴 했는데 아, 안됩니다 형님. <laughs> 그리고 또 이제 어, 페론도 업시키겠습니다. 아따 페론, 야 페론이 레벨이 칠 레벨이야. 와, 페렌 올라가는, 야 이거 봐라, 미쳤다. 파란 색깔 카드부터 넣을게요. 파란 색깔부터 차근차근. 스텔라는 안 넣겠습니다. 나중에 쓸 일이 있어서요. 여기는 뭐 에스페라 이런 거 쓸모가 없죠. 이제 쓸 일이 전혀 없습니다. 아벨린도 쓸 일이 없어요. 그냥 다 넣어버릴게요. 크리퍼도 쓸 일이 없고. 음, 어차피 얘네들은 필수라서, 예, 저스트라도 그렇고 필수라 가지고 저렇게 넣도록 하고, 벨리아도 다 넣어버릴게요. 쫙 넣겠습니다 형님. 와, 미쳤다 미쳤어. 야, 진짜 미쳤다. 아니 전투력이, 예? 이게 웬 말입니까 이게. 와, 와, 미쳤다 진짜로. 이건 돈이 딸릴 것 같네요. 예. 아, 일 등은 아니네. 이 등이네. 아, 형님! 삼십 모자라네요, 일 등까지. 아이고 참. 레벨업을 하시고 또 영웅 무기를 바꾸시거나 그러시면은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는, 있는 그거라서 별로 그렇게 뭐 욕심내지 마시고요. 형님 게임을 하다 보면은 일 등으로 자연스럽게 올라가 있을 겁니다. 타락 파워 지전. <laughs> 칼데스 서버라네요. 칼데스 서버 사입니다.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계정 마무리하면서 예, 다음에 또 뭐 좋은 거 있으면 맡겨주시면은 네.
어, 제가 좀 봐드리겠습니다. 형님 들어가시고요. 너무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로그아웃 할게요, 형님.